자, 개화기 역사 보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개화기 역사는 일단 누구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냐면, 흥선대원군이 집권했을 때부터 시작해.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집권했을 때부터 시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 대부분. 그 전까지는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지만 무슨 정치 시기다? 19세기 세도 정치 시기다라고 할 수 있겠지. 세도 정치 시기 때 이제 왕권이 약화됐을 때 바로 이것에 막을 내린 게 바로 이제 고종이고, 이 고종의 이제 아빠 대원군으로서 정권을 잡게 되죠. 그래서 흥선대원군 왕이 아니라 당연히 이제 고종이 왕이고, 그 뒤에 섭정을 했었던 것이 흥선대원군인데, 세도 정치로 약해졌던 왕권을 강화하는 게 그의 목적. 그래서 기본적으로 흥선대원군 하면 왕권 강화 나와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왕권 강화고, 이걸 하기 위해서 일단 뭐를 했느냐? 바로 뭐 다른 것들보다도 무조건 이게 나오는 거죠. 뭐를 중건했다? 경복궁을 중건했다. 근데 이제 경복궁 중건 과정 속에 이제 돈이 부족하게 되면서 뭐를 발행하게 되냐면 당백전이라고 하는 화폐를 발행하게 돼. 자, 그리고 또 원납전을 이제 받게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원납전이 뭐냐면 너가 원하면 납부해라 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뭐냐면 기부금이야. 그래서 기부금을 받고, 또 이제 묘지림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묘지, 그 이제 가문의 유서 깊은 묘지에 있는 나무를 다 베어다가 경복궁을 중건하는 데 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또 강제 부역을 많이 했죠. 노동력 착취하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농민들과 또 양반들의 불만을 샀던 거. 그래서 백성 전체의 불만을 가져왔던 게 바로 뭐다? 경복궁 중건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제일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건 바로 이 당백전이야. 당백전이라고 하는 화폐. 그러니까 흥선대원의 국내 정책 하면 사실 당백전 하나 외워둬도 아마 어려운 문제 풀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당백전의 명목가치라고 하는 게 있어. 즉 그냥 이제 실질적인 가치, 명목적, 그러니까 실질적인 거라보다 딱 눈에 띄는 가치는 일당 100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래 가치보다 몇 배다. 100배의 가치의 돈을 찍어낸 거지. 근데 이제 이게 너무 100배 가치로 찍어내다 보니까 화폐의 가치 자체가 너무 많이 찍어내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돼. 그래서 실질적으로 유통됐을 때 실질 가치라고 하는데, 요건 이제 3배에서 6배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보아도 알겠지만 결국 당백전의 발행은 화폐 가치를 오히려 떨어뜨리게 함으로써 물가가 폭등하게 되는, 소금값이 10배 되고 뭐 이런 폭등하게 되는 결과를 갖고 왔다라고 할 수가 있지. 그래서 요 당백전 잊으면 안 돼. 요거 흥선대원군의 국내 정책이라고 하는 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 자, 그럼 흥선대원의 이제 국외 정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흥선대원의 국외 정책은 두 가지 통상수교 경포 정책이라고 해서 두 가지 사건이 있지.
이제 하나가 바로 무슨 양요냐면 프랑스가 쳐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게 병인양요고. 그치? 하나는 바로 뭐다라고 할 수가 있냐면 미국이 쳐들어온 거지, 미국. 그치? 그래서 하나는 바로 뭐다라고 하시면 신미양요가 되는 거야. 신미양요. 그래서 병인양요, 신미양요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는 프랑스가 쳐들어오고 얘는 누가 쳐들어온 거야? 미국이 쳐들어온 거지. 그치? 둘 다 강화도에 쳐들어왔는데 이때 병인양요를 물리친 분이 바로 정족산성 전투에서 누구? 양헌수 부대. 그래서 이제 웃자고 한 얘기지만 병인양요는 정양이 물리쳤다. 이렇게 안 되죠. <laughs> 그다음 신미양요는 바로 광성보 전투에서 어재연 부대가, 광성보 전투에서 어재연 부대가 이제 저항을 했죠. 그래서 광어가 뭐 이렇게라도 외워주면 좋아. 그래서 양족산성 양헌수 나오면 병인양요, 광성보 어재연 나오면 신미양요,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이때 병인양요 때 우리가 약탈당한 게 왜 규장각, 강화도에는 왜 규장각이 약탈이 됐고, 그치? 신미양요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작이라고 해서 어재연 장군이 갖고 있었던 요렇게 생긴 깃발이 있어. 요 깃발 모양을 얘네가 전리품으로 갖고 가. 그래서 외규장각 약탈이라고 하는 게 나오면 이건 바로 뭐다? 병인양요. 그치? 그 다음에 수작이 약탈이라고 나온다면 신미양요. 이렇게 일단 구분해 놔야 돼. 그래서 흥선대원군의 키워드는 일단 당백전, 경복궁 중건을 위한 당백전 발행. 그치? 그리고 병인양요, 신미양요를 통해 통상수교 거부정책. 통상수교 거부정책의 흥선대원의 대표적인 정책은 바로 무슨 비라고 할 수가 있냐면 척화비라고 할 수가 있지. 근데 이제 척화비의 건립이 언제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 척화비 같은 경우는 병인작 신미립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병인년에 지어졌지만 신미년에 세워진 거지. 그래서 신미양요의 결과 바로 무슨 비가 세워졌다? 척화비야. 그치? 대부분 병인양요 다음에 나오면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신미양요의 결과 뭐를 건립하게 되었다? 척화비를 건립하게 됐고 통상수교 거부정책이 대표적이다 라고 하는 걸 잡아낼 필요가 있어. 그래서 지금 이제 개화기의 흐름을 이제 잡는 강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흥선대원군 같은 경우는 경복궁 중건, 그치? 그다음에 당백전 발행했다. 요거 잡아내주고 병인 통상수교 거부정책은 병인양요하고 신미양요를 구분해야 되는데 병인양요는 정족산성, 양헌수, 그치? 외규장각 약탈, 신미양요는 광성보, 어재연. 그 결과 무슨 비? 척화비. 요거 잊으면 안 되겠어.